지금 새벽 4시 반인데 약 먹으려고 소머리 국밥 끓였어요. 소금 좀 넣고. 아, 이제 마탱이가 가갖고 아, 힘드네, 힘들어. 아휴, 너무 큰데? 3시 됐네요. 3시, 새벽 3시. 일 끝나고 들어왔어요. 한잔하고 자려고.
소금 넣어야 되는데. 그 숟가락에다 받아, 숟가락. 넣어야 돼. 넣어야 된다니까. 숟가락 줘, 숟가락.
이모 다음에 저올 때는 이거보다 훨씬 더 싱겁게 해주셔도 돼요.
아, 그래요?
제가 워낙에 싱겁게 저번에 그 뭐지?
제육볶음.
제육볶음 해가지고 갔잖아요.
응.
일반적으로는 다 그렇게 드시는데 제가 또 싱겁게 해달라 했잖아요. 저는 아주 싱겁게 해주시면 돼요.
아, 이것도 그럼 간이 세겠네.
예. 그러니까 예, 좀 그래요. 근데 지금 방법이 없잖아요.
아, 그러면 아니, 거기다 육수를 부어서 다시 한번 끓여드릴게.
아, 네네네. 아, 육수를 그냥, 아, 네네.
안 돼, 끓여야 돼.
네네.
응.
아이고, 상추 요것만 먹을게요.
예, 드세요.
아이, 감사합니다.
야채가 있어야지. 드세요, 식어요.
예, 누나. 아니, 저런 것들 때문에 내가 화내면 뭐해. 어.